채연 씨 안녕하세요. 내년에 보건대 부학생회장으로 나가신다면서요?
맞아요. 민호 씨는 내년에 보건대 학생회장으로 나간다면서요?
그럼 저희가 내년에 보건대를 함께 이끌게 되었네요.
우리 같이 보건대 학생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보건대 학우분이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혹시 저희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네, 잠깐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아침 8시 반인데 혹시 아침은 드셨나요?
아니요. 9시 수업이면 아침 먹고 오기 힘들죠.
저희가 내년 보건대 학생회 공약으로 아침밥을 챙겨 먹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서 아침밥 데이를 진행할 예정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침 못 먹고 오는 저희를 챙겨주시면 저희는 감사하죠. 근데 그럼 혹시 메뉴는 어떤 거 나오나요?
저희는 학생분들이 간편하고 든든하게 드실 수 있게 김밥과 밥버거, 음료까지 제공할 예정입니다.
메뉴도 괜찮은데요? 그럼 혹시 언제 어디서 하는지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학생분들이 많이 다니시는 지하 청화몰에서 8시 반부터 진행할 예정이에요.
근데 저 이제 수업 시간이 다 돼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희가 설명드린 공약에 대해 문제 하나만 풀고 가실 수 있으신가요?
네, 잠깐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유퀴즈?
Yes.
제가 문제 드리겠습니다. 내년 보건대 학생회인 청화는 복지 분야 공약인 아침밥 데이에서 이것과 이것을 준다고 합니다.
김밥이랑 밥버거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상품 받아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빨리 가봐야 돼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시험 기간 여기서 공부하는 거 불편하지 않으세요?
좀 불편하긴 해요. 근데 강의실에 들어갈 순 없고 도서관에는 시험 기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저희가 불편해하시는 학우분들을 위해서 청화 출석부라는 공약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시험 기간에 2주 동안 강의실을 개방하고 출석 체크를 통해 출석률이 가장 높으신 3명의 학우분에게 상품을 드리려고 해요.
그럼 강의실에서 편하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열심히 공부만 하면 상품을 받아갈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일석이조예요.
저희가 문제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네.
네.
유퀴즈?
유퀴즈.
Yes.
Yes.
청화의 공약인 청화 출석부는 언제 진행되며 출석률이 가장 높았던 몇 명에게 상품을 드릴까요?
2주 3명이요.
2주 3명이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상품 받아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호 씨, 이거 우리가 이번에 진행하는 보건대 트레저 스티커 아니에요?
맞네요. 근데 이렇게 쉬운데 숨겨도 되려나?
아, 뭐야, 꽝이잖아.
맞다. 이번 보건대 트레저에서는 꽝이랑 당첨이 있어요. 당첨이 적힌 스티커 안에는 미션이 있는데 청화몰에 있는 청화 임원들한테 가서 미션을 성공한 후 캡슐 뽑기를 통해 그 안에 적힌 상품을 가져갈 수 있어요.
우와, 재밌겠네요. 앞으로 보건대 걸어다닐 때 열심히 찾아봐야겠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 가세요?
저희 밥 먹으러 가고 있었어요.
잠깐 괜찮으시면 맛집 정보를 알 수 있는 꿀팁 알려드려도 될까요?
진짜요? 뭔데요?
저희 보건대 학우분들을 위해서 두 번 이상 간 맛집과 최고의 조합을 청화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는데 그 업로드된 맛집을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 그래도 매번 같은 음식만 먹기 질렸는데 좋은데요?
두 분의 맛집도 추천해주시면 인스타 업로드 이후 학기말 좋아요 수를 합산해 가장 많이 받으신 세 분에게 소개해주신 맛집의 3만원 쿠폰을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참여해보세요.
저희가 방금 말씀드린 공약에 대해서 퀴즈 한번 풀어보실래요?
네, 좋아요.
유퀴즈!
유퀴즈!
예.
Yes.
보건대학교 학생회 청화에서 시설 분야 공약으로 진행되는 보건대 또간집은 어떤 상품을 증정할까요?
소개 맛집 3만 원권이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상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호 씨, 보건대 학생분들이 필요로 하는 게 이렇게 많네요. 우리 정말 노력해야겠어요.
근데 청화 공약이 너무 많아서 다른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챗 보건대가 있잖아요.
챗 보건대 설명 한번 해주세요.
챗 보건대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 AI 응답과 청화 임원진에게 직접 궁금한 점을 물어볼 수 있는 소통 창구예요.
그럼 챗 보건대를 통해 보건대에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윤호 씨, 우리 배고플 때 밥 먹으러 가볼까요?
마침 배고팠는데 너무 좋아요.